이천십육 년 전국 최고의 학교 전담 경찰관팀을 만나기 위해 대전 중부경찰서를 찾았는데요. 대전 중부경찰서에서는 총 다섯 명의 학교 전담 경찰관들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학교 전담 경찰관은 학교폭력 예방대책의 일환으로 이천십이 년 도입, 학교폭력 및 청소년 선도 관련 업무를 전담하는 경찰관입니다.
여자가 있으면은.
청소년 선도를 위한 우범지역 순찰과 에스엔에스를 통한 고민 상담과 지도를 하였고, 우범소년 송치를 통하여 선도하고 보호하여 건강한 사회의 일원으로 복귀할 수 있게 도움을 주었습니다.
가출팸은 가출한 청소년들이 원룸, 모텔 등에 모여 숙식을 해결하는 가출 패밀리의 줄임말로 대전 중부경찰서 학교전담 경찰관들은 엔지오 단체인 청소년 일시 이동쉼터와 여관촌 및 청소년 밀집 지역을 합동 순찰하며 첩보를 입수하고 가출팸을 해체, 청소년들이 다시 가정과 학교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장기 가출 상태에서 모텔에서 지내던 아이를 발견해서 어, 우범소년으로 송치를 한 적이 있습니다. 대산학교로 면회를 갔었는데 아이가 저를 보고 펑펑 울었는데 그 이유가 가족도 면회를 오지 않는 상태였기 때문에 어, 이 아이에게 사랑을 줄 수 있는 단 한 명만이라도 있었다면 이 아이가 이렇게 되지는 않았을 텐데 라는 안타까운 마음이 가장 먼저 들었습니다.
또 대전 중부경찰서 학교전담 경찰관들은 학생들에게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기 위해 에스엔에스를 활용해 청소년 고민 상담 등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사실 퇴근 후에 아이들과 밤에 주로 연락을 많이 하기 때문에 힘이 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저를 믿어주고 도움을 요청하는 아이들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어, 굉장히 행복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무실에서 일을 하다 말고 외근 준비를 하는 유혜미 경장.
네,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네, 지금 학부모 설명회가 있어서 학교에 가는 길입니다.
학교 전담 경찰관은 담당 학교에 주기적으로 방문해 교사와 학교폭력 정보를 공유하고 청소년들의 눈높이에 맞는 학교폭력 예방 교육과 학부모 설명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대전 중부경찰서 학교 전담 경찰관들의 업무는 끝이 아닙니다. 교내에서 일어날 수 있는 폭력 예방뿐만 아니라 학교 밖 전담 경찰관은 공원이나 모텔가 등을 돌아다니며 학교 밖에서 배회하는 가출팸들을 발굴, 조치를 취하는 outreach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웃리치는 어, 학교에서 가정에서 나와 밖에서 여관과 모텔, 어, 공원 등에서 이런 어, 길거리에서 방황하는 청소년들을 발견해서 학교로 가정으로 돌려보내는 것이 예, 아웃리치 활동입니다.
학교 폭력 예방과 학교 밖을 배회하는 아이들을 위해 힘쓰고 있는 대전 중부경찰서 학교 전담 경찰관들. 이들이 꿈꾸는 사회는 어떤 모습일까요?
목표가 많지만 특히 학교 전담 경찰관으로서 학교 폭력으로 인해서 아이가 학교에 부적응, 중도 탈락하는 그런 청소년들이 없도록 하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자신을 책임질 수 있는 어른으로 성장하기까지 따뜻한 울타리가 돼주고 싶다는 대전 중부경찰서 학교 전담 경찰관들. 이들의 다양한 활동에 힘찬 응원을 보냅니다.